자, 갑니다. 레디 누르시고요. 갑니다. 야야야야야야야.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일단 나 미션 해야 돼. 미션 해야 돼. 미션 됐어. 끝났어. 나 미션 끝났어. 오케이.
네네.
아, 또 저 옆에 있네 또. 아, 이런 진짜. 자, 이거 언제 오니? 이거 운송 언제 와? 왔다 왔다 왔다. 야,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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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야, 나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 혼자 갈 거야. 야야, 불 꺼져. 불 껐다. 누구 있는 거 아니지? 누구 있는 거 아니지? 나오지 마. 자, 뭐야? 누구 들어왔어? 누구 들어왔어? 누구야 누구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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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나 여기 미션 해야 돼. 미션 해야 돼. 가, 가. 나 미션 해야 돼.
도레미파솔라시덕인데요. 워프 앞에 딸랑랑님이 썰려 계셨거든요.
일단 뭐 처음이니까 뭐 어차피 증거도 없고. 네. 됐어 됐어. 야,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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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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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세요. 오케이. 아, 이거 미션 하기 힘드네. 이제 오른쪽에 가면 또 누가 신고가 딱 들어오면서 저쪽에서 태어나면 또 여기 미션을 못 해요. 야, 야, 아, 야, 아니 지금 나 겨우 왔는데 또. 아니 진짜.
어? 저 시체 못 봤는데 제가 돼 있네요.
뭐죠? 왜 도레미파솔라시덕이 가는 곳마다 시체가 발견되지?
전기실에도 여러 명 있었는데 냠냠님 시체가 하나 있었어요.
거인님 말씀 좀.
아, 제가 시체인 줄 알고 놀라서 소리쳤는데 시체가 아니더라고요.
뭘 보고 눈 놀란 거야? 시체가 아닌 건 뭔데? 시체가 아닌 시체랑 비슷한 게 뭐야? 아, 역시. 안녕히 야, 왜 이렇게 많냐?
왜 이렇게 많아?
야, 지금. 야, 자, 한번 눌러야 되겠다. 한번 눌러, 한번 눌러. 한번 눌러, 한번 눌러, 한번 눌러, 한번 눌러. 됐다.
몽구스가 비둘기 환기차 한번 눌러.
지금 누가 죽은 거죠?
죽었어요?
프라님 죽으신 거.
프라님 안 계시네.
저분 직업을 들었는데.
프라가 뭔데?
그 캐거라고 하셨거든요.
아하.
전문업자가 남아 계신 게 아닌가.
자, 전문업자인가 보다.
그럼 제가 아까 시체 못 본 게 맞나 봐요.
도도새가 죽었죠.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나 내 직업 잘 들어. 난 칼을 쓸 수 있는 직업이야.
네. 다른 한 분도 칼직이라고 하셨는데.
아마 나도 칼직인데.
제가 칼직입니다. 동시에 얘기해 볼까요?
네, 동시에 얘기하자. 하나 둘 셋 하면 딱 나오는 거야.
네.
하나 둘 셋 고.
자경단.
야, 너 나 거에 맞춰서 얘기했냐? 야, 내 거에 맞춰서 얘기했지. 근데 너는 아까 전에도 전판에서도 칼직이었는데 이번에도 칼직이었어.
보안관이었어요.
너 칼직 전문이야? 그게 가능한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아씨 얘들. 혜원, 둘이 왜 둘이 붙어있니?
대도님 지금 그 살인마의 음성을.
아니야, 뭐 내가 누구 살인마의 음성이야.
이런
야, 나 이게 아니라니까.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자꾸 불이 꺼지는 거야? 이렇게 얘기한 거라고. 야, 둘이 되게 붙어있는다. 근데 쟤네 둘이. 아, 이거 어디 시체 하나 없나? 이거, 아, 이거 내가 도도새를 딱 죽였어야 되는데 그 도도새가 왜 그것도 죽은 거야? 또 자기 처신을 못하고 또. 아, 도도새를 내가 딱 죽였으면은 사람들 눈앞에서 내가 팍 찔러가지고, 어? 그리고 내가 딱 아닙니다, 나 아닙니다, 딱 이랬어야 되는데, 아, 그래야지 딱 걸리는데.
아, 또 저네요.
야, 뭐야 이거?
탑승구 타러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신고됐거든요.
어허, 이거 너무 발견을 자주 하는데?
아니, 저 약간 냄새를 잘 맡긴 하지만 제가 썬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저도 좀 칼을 사용할 줄 알긴 하는데.
네?
어? 뭐라고?
예?
이거 진짜 이거는 100%. 아니야, 안 믿어, 안 믿어.
일단은 덕님을 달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덜어야 될 것 같습니다. 덜어야지 답이 나올 것 같아.
저 한 번만 믿어주세요. 저 노래만 부르고 다녔어요. 저 아무것도
아니, 시체를 이렇게 많이 보고 다니는데 칼까지 써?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돼.
저 먼저 투표하신 두 분 누구세요? 저 지켜볼 거예요.
덕님이 아니시면은 대도서관님이랑 저를 다시면 됩니다.
아니야, 덕 달아, 덕 달아. 덕이 아니면 각설탕을 달으면 됩니다. 각설탕을. 어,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각설탕이야. 각설탕이야. 야, 얘들아 잘 들어. 야, 하지마, 하지마. 각설탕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너지, 너지. 야, 난 진짜 아니거든. 각설탕이 범인이야. 각설탕이 범인이라고. 야, 각설탕이 범인이라고. 각설탕이 범인이야. 각설탕. 자, 여러분, 모든 것이 밝혀졌습니다. 제가 칼직인데 누군가가 칼직이라고 말씀하시면 여기 한 분이 있어요. 범인은 바로 각설탕이에요.
저에게도 발언권을 주십시오.
네.
최후의 항변을 하고 가겠습니다. 대도서관님이 굉장히 저를 몰아가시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저는 자경단이 확실하고요. 대도서관님은 보안관이라고 하셨지만 목소리의 떨림을 저는 느낄 수
아닙니다. 각설탕, 각설탕! 이 요망한 것! 너의 목소리에 이미 거짓말이 느껴져! 저는 여러분들의 결단을 믿습니다. 아무도 강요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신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이 사람 태어나서 거짓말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렇습니다. 야, 이걸 일기토로 몰고 가다니 안 됩니다. 각설탕을 보세요. 일기토라니 말이 됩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아니야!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야, 각설탕 달아야 된다고! 야, 이거 진짜 각설탕 달아야 돼요. 이거 각설탕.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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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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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지마! 야, 각설탕이 나 죽인다고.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야, 칼직 아니라 나 바꾼 거야. <laughs> 여러분, 여러분, 제가 사실을 말씀드리죠.
아까 전에 시체도
제가 암살자한테 당하기 싫어서 칼직이 아니었는데 칼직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아니 진짜 이건 얘기 들어주세요.
이게
근데 각설탕을 의심하고 있었어요. 그녀는 분명히 오리가 확실합니다. 사실은 저는 조류 관찰자입니다.
아, 제가 아는 조류 관찰자가 있는데 이미 죽었습니다.
아니 너는 무슨 모르는 게 없나요? 아니 무슨 거짓말하지 마세요. 제 지금 오리라니까요.
하고 대도서관 1대1 1대1
각설탕입니다. 각설탕입니다. 여러분들 각설탕입니다. 여러분들 빨리 찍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소신 투표를 하세요. 소신 투표를 하시라고.
제발 1대1 하는 거 대도서관님 용서할 수 없.
아 이게 애들이 투표를 안 하고 자꾸 이상한 뻘짓을 하네 진짜. 아 환장했네 쟤를. 아 이거 또 쟤를 어떻게 해서든 죽여야 되는데 지금.
퓨리님이 갑자기 터지셨어요.
저는 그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혜원과 퓨리가 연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저를 신뢰했어요. 그 순수한 거위들이 저를 신뢰하고 혜원과 퓨리가 저한테 저희는 거위니까 연인이니까 대도님이 지켜주세요. 이렇게 눈물을 흘리며 말하는 것을 저는 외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과연 그들을 누가 죽였을까요? 여기서 유일하게 칼을 쓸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의심되지 않습니까?
나이트인데요. 각설탕님이 혜원님 바로 쏘셨거든요, 함교에서.
아하!
맞습니다. 제가 혜원님이 너무 의심스러워서 썰었습니다. 거위라고 하셨는데 직업을 말씀을 안 하셔가지고 제가 썰었는데 그러면 남은 사람은 대도서관님.
아닙니다. 각설탕을 일단 걸고 아니라면 절 걸어도 됩니다. 아니라면 절 거세요.
저는 대도님 같습니다.
아닙니다.
정치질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아닙니다. 각설탕을 안 돼! 야들아! 안 돼! 하지마! 야! 이겼다. 아, <laughs> 아 좋아요. 아 대박 대박. 아 이겼어. <laughs> 야 이겼다. 아 <laughs> 네.